안녕하세요. 곰돌이 김원열입니다. 반갑습니다. 그 선친의 죽음과 그 기나긴 방황인데, 그것이 이제 뭐 종교적 모색도 그렇고 또 군대 생활을 이렇게 이제 하면서 죽음에 대해서 깊이 성찰을 하게 됐죠. 그리고 무엇보다도 저보다 바로 어머니가 얼마나 그 힘드신가를 그 자각하고, 그리고 성균관대 동양철학과 그 복학 준비를 해서 복학을 했습니다. 여기 보시면 이제 그 성균관대 양현재라는 곳에 제가 들어가는데요. 그게 조선시대 때 유생들 생원이나 진사가 이제 대과를 준비하는 그런 곳이었죠. 명륜당 좌우측에 동재서재가 있고, 그래서 그 기숙사 생활을 쭉 이렇게 하게 됩니다. 전액장학금을 받는 그 총장 직속기구였고요. 그 생활이 저한테 아주 큰 도움이 됐습니다. 여기 보면은 이제 성균관대, 지금이야 600주년 기념관으로 바뀌었지만 당시에 유학대 문과대 건물이었죠. 이렇게 있는데, 그래서 그 사진첩을 또 이렇게 보니까 바로 명륜당에 이렇게 그 사람들하고 같이 뭐 공부도 하고, 특히나 양현재 생활은요, 민족의 흥망성쇠를 이렇게 자각하고 하는데 도움이 됩니다. 이게 이제 제가 기거하던 기숙사 방이고, 여기서 공부를 하고, 이거는 목고지, 저거네요. 무슨 축제 기간이네, 그거는. 그 다음에 요것도 그렇고, 금잔디 광장이라고, 예, 지금도 저 있는데, 성균관대. 이거는 이제 제주도에 그 학교에서 그 보내주고 그래가지고, 여러 가지 답사나 뭐 이런 거를, 그래서 좋은 체험을 하고, 여기서 발표 및 토론도 하고 그랬습니다. 여긴 제주도 갔을 때는, 그 삼별초 항쟁이나 그 추사 김정희, 유배지였고 그랬어가지고, 그 다음에 또 4.3 항쟁, 뭐 이런 것들을 발표, 여기가 이제 증언을 이렇게 듣는, 4.3 항쟁에 대해서.
예, 이런 아주 좋은 기회를 좀 많이 가졌습니다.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성균관대에서 스스로 학회를 만들고 그리고 또 그 운영을 하는데 일주일에 한 권 이상 되는 책들을 소화해내면서 역사, 철학, 정치경제학 이런 것들을 쭉 공부를 했죠. 그게 아주 동기나 또는 후배, 선후배들하고 같이 그렇게 공부한 것이 사실은 대학에서 공부한 것보다 훨씬 더 많은 자치적인 학회를 꾸리고 그랬었는데요. 여기는 주로 지금 양현재에 관한 그런 자료네요. 자, 해서 그 대학교 생활이 아주 굉장히 공부하기도 좋고요. 학교 안에 있으니까 성대. 그 다음에 또 저 학교 안에 있으니까 놀기도 참 좋고 그렇습니다. 예. 특히나 도서관 이용을 자주 했는데요. 거의 살다시피 했죠. 그래서 도서관에서 이렇게 생활하면서 개인이 그만큼 많은 책을 소장하기가 힘들죠. 아무래도. 해서 이게 지금 몇 년간에 걸쳐 주로 양현재와 학회, 이런 활동들에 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. 예, 사진들도 상당히 많네요. 해서 쭉 그 양현재 방이라는 것이 이렇죠. 같은 방 쓰던 후배들 하고 또 이제 학회에서 자치적으로 또는 학과에서 수학여행 간 것이기도 하고요. 예, 그래서 상당히 다양한 사진이 있는데 그렇게 스스로 학습 모임을 꾸리고 그리고 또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공부하면서 사회적 문제의식도 갖고 그리고 세상이 어떻게 되어야 제대로 된 세상이고 올바른 세상인가 이런 탐구를 많이 했습니다. 예, 이게 계속 이어져서 사진은 한없이 보여드리는데, 또, 여기, 잠깐 멈추면, 요때, 대학교 생활을 통해서 당시 독재에 맞서 민주주의를 쟁취하기 위해서 그 거리에서 또 강단에서 많은 노력을 하면서 그거를 제 사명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렇게 활동을 했습니다. 상당히 특히 양현재가 그런 생활을 가능하게 만드는데 아주 큰 역할을 했고, 그 점에 대해서 굉장히 고맙게 생각을 합니다. 예, 다음에는 좀 더 구체적인 대학생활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